여러분, 고구마를 많이 드시죠? 식사 대용 간식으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면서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디톡스 작용, 부종을 빼주고 눈에도 좋고 다양한 이점이 있는데, 이런 이점에도 불구하고 고구마를 절대로 드시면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약들약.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영상은 고구마를 절대로 드시면 안 되는 분들, 어떤 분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고구마의 어떤 영양학적인 특징과 고구마를 섭취했을 때 건강상의 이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이를 바탕으로 고구마를 드시면 안 되는 분들까지 이런 영상의 흐름을 구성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지겹지 않도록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고구마를 드시면 안 되는 분들, 첫 번째, 신장이나 심장이 좋지 않으신 분들, 그리고 심혈관 쪽의 질환, 부정맥 같은 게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고구마를 많이 섭취하는 걸 주의를 해야 된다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칼륨 수치가 아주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요로결석이나 신장결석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분들, 그리고 치료를 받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고구마를 하루에 2개 이상 드시면 안 됩니다. 고구마에 아주 많진 않지만 그래도 적지 않은 옥살산이라는 결석을 만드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는 흡연자분들은 고구마를 하루에 2개 이상 드시면 안 됩니다. 고구마에 많이 들어가 있는 비타민 A 성분 때문이고요. 폐암 발병 이슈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마찬가지로 임산부도 고구마를 하루에 2개 이상 드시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타민 A를 많이 드시면은 최기형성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다섯 번째, 이거는 이제 드시면 안 되는 분이 아니고 주의는 하셔야 되는 분인데요. 바로 당뇨가 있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고구마가 GI 수치, glycemicindex 수치가 낮은 식품으로 알고 계실 건데, 그거는 생 고구마 기준이고, 찐 고구마나 튀긴 고구마 같은 경우, 구운 고구마 같은 경우는 GI 수치, 당을 높이는 수치가 아주 높은 음식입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체중 감량을 목적으로 식사 대용식으로 고구마를 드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칼로리가 낮다고 하지만 실제로 고구마 하나 한 200g짜리에는 밥 한 공기 정도의 칼로리가 들어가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GI 수치가 높고 탄단지 밸런스가 좋지 않기 때문에 살을 찌게 만드는 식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로는 위장병 중에서 특히 장이 안 좋으신 분들, 장이 안 좋아서 병원에서 약을 먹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고구마 섭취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가 있고 잘 소화가 안 되는 전분이 많기 때문에 장에 자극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장에 관련한 질환이 있거나 치료를 받는 분들 주의하셔야 되고요.
고구마의 영양성분 표를 보면서 어떤 건강상의 이점이 있고 왜 드시면 안 되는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고구마 건강성분표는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공개하고 있는 자료와 미국 USDA 농림부에서 공개한 자료를 바탕으로 조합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100g당 용량이고요. 보통 고구마 한 요만한 거 하나가 200g 정도 되거든요. 고구마의 한 절반에 해당하는 영양성분이 이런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첫 번째 칼로리는 한 130kcal, 고구마 하나당 한 260kcal가 되는 건데 밥 한 공기 정도의 칼로리다. 낮은 게 아니다. 다이어트에 좀 부적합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수분이 한 60%에서 70%를 차지하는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3대 영양소의 비율을 보면은 단백질은 거의 안 들어 있습니다. 100g당 한 1%, 1g 내외가 들어가 있고, 지방은 0, 그리고 탄수화물은 한 31g 정도, 그러니까 31% 정도가 탄수화물. 대부분이 탄수화물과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 고구마다. 탄단지 밸런스가 아주 안 좋은 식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 두 번째는 비타민의 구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고구마에서 비타민의 구성 중에 가장 특징적인 거는 비타민 A가 왕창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고구마 기준으로 껍질을 벗겨내고 익힌 걸 기준으로 봤을 때 비타민 A가 물론 베타카로틴으로 들어가 있을 건데 레티놀로 환산했을 때 3200 IU, 흡연자는 5000 이하를 먹어야 되고 비흡연자는 10,000 이하, 임산부는 5000 이하를 섭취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고구마를 흡연자는 하루에 2개 이상 먹으면 안 되고 일반인도 하루에 3개를 먹으면 초과될 가능성이 높다. 주의하셔야 되고, 특히 먹고 있는 종합 비타민과 상호작용을 보여줬을 때 주의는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B군이 비타민 B12, 코발라민을 제외하고 0.1에서 0.8 요 정도 사이가 들어가 있는데 하여튼 1 이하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소량이 들어가 있는 거고, 비타민 B12 같은 경우는 보통 육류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 들어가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비타민 C는 한 19mg 정도가 들어가 있고요. 비타민 D와 토코페롤은 지용성 성분이기 때문에 이 고구마에 거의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무기질도 보니까 무기질은 또 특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 고구마에는 칼륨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고구마 한 100g당 548mg의 칼륨이 들어가 있는데, 이 칼륨은 보통 이뇨작용을 촉진시켜가지고 고구마를 많이 먹게 되면은 부종을 감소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작용이 있어서 다이어트 대용식으로 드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일시적인 효과다. 일시적으로 소변량이 늘어나서 살이 빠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큰 도움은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칼륨 같은 경우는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한 3000에서 4000mg 정도만 그 이하를 섭취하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구마를 하루에 3개에서 4개 정도 섭취하면은 이 용량을 꽉 채우는 거기 때문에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심장병이 있거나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 부정맥이 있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칼슘이 16mm, 마그네슘이 25mm, 철분이 1mm 정도가 들어있다고 하고요. 아연, 구리 0.3, 0.1, 셀레늄이 한 0.2, 그리고 나트륨이 한 2mg 정도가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다양한 미네랄들이 밸런스 있게 들어가 있지만 칼륨이 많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 외의 성분들을 보면은 식이섬유가 고구마 100g당 한 3에서 4g, 그러니까 3에서 4% 정도가 들어가 있고, 이런 식이섬유가 이제 변비 같은 걸 개선시켜 줄 수 있고 장의 디톡스 작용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고구마에는 식물성 항산화 성분인 클로로겐산이나 안토시아닌이 껍질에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껍질까지 먹는 게 좋다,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고구마 하나당 한 30mg 정도의 옥살산이 들어가 있는데 이 옥살산은 체내의 칼슘과 만나서 결석을 만들어서 크게 만들어주는 그런 결석을 유발하는 그런 물질이고요. 식품 한 번 제공량당 10mg 이상이 포함되어 있으면은 옥살산 함량이 높은 거라고 하는데, 고구마는 한 개당 한 30mg가 들어있으니까 결석을 유발할 수 있는 옥살산 함량이 높은 그런 식품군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옥살산 같은 경우는 하루에 200mg 이하를 섭취해야 된다고 하고, 결석이 있는 분들은 100mg 이하를 섭취해야 된다고 하고, 결석으로 치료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타이트하게 한 50mg 이하를 섭취해야 된다고 할 정도로 용량 조절을 해야 되는데, 결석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고구마 3개를 먹으면은 권장 수치를 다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거죠. 고구마의 건강상 이점도 짧게 알아봤는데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대장암 발병률을 낮추고 장 건강을 개선시켜 줄 수 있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수 있다는 데이터들이 있었고, 칼륨과 식이섬유, 베타카로틴, 안토시아닌, 클로로겐산 같은 이런 성분들이 풍부해서 부종 감소를 시켜주거나 디톡스 작용, 항염증 작용, 그래서 혈관에도 좋고 눈에도 좋고 이런 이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구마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저항성 전분, 그러니까 소화를 잘 못 시키는 전분이 들어있어가지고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기전을 통해서 다이어트 목적으로도 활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구마 같은 경우는 당을 높이는 수치가 50 이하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거는 생고구마 기준입니다. 생고구마는 이렇게 식이섬유랑 저항성 전분이 있기 때문에 배에서 잘 분해를 못 시키고 오랫동안 걸쳐서 분해를 하기 때문에 당 수치가 천천히 올라가는 그런 작용을 보여주지만, 고구마를 찌거나 가열하거나 구웠을 때, 튀겼을 때 이럴 때는 이런 저항성 전분이 줄어들기 때문에 당 수치가 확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첨부되어 있는 이 데이터를 보시면은 찐 고구마, 군 고구마, 튀긴 고구마 같은 경우는 혈중 당 수치를 확 올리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가장 높게 올라간 게 바로 군 고구마 기준이고요. 그리고 찐 고구마, 그리고 튀긴 고구마 순으로 당 수치를 많이 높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군 고구마 같은 경우는 GI 수치가 90에 육박할 정도로 아주 당을 많이 높이는 녀석이고, 찐고구마 같은 경우는 70, 튀긴 고구마 같은 경우는 57로 GI 수치가 낮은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이 있는 분들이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군고구마를 드시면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을 거고, 고구마를 튀겨 먹는 게 좋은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또 고구마를 튀기게 되면은 당독소 수치가 높아집니다. 아무튼 간에 이런 다이어트에 고구마가 좋다라는 거는 조금 맞지 않는 주장일 수 있습니다. 자, 고구마는 여러 가지 이점이 많았잖아요. 항산화 성분이 많고 비타민도 들어가 있고 미네랄 구성도 좋고 그리고 식이섬유도 풍부한데 하루에 보통 하나 정도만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요. 너무 많이 드시는 거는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고구마는 조금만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